안녕하세요. 여름여름입니다. 어, 오늘은 어, 깜짝 박스 오픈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깜짝게, 네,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네, 먼저 저 얼른 소개하고 할게요. 어, 먼저 여기 귀여운 이렇게 큰 젖병이 들어있었어요. 사이즈가 큰 젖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신발. 그리고 아이 베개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아이 옷도 몇 벌 들어있었는데 그거는 여기 보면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기저귀도 이거 엄청 많이 보내주셨는데 얼마나 큰지 보여드리려고. 엄청 크죠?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한 옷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toddler 아이가 좀 많은, 이건 제가 다 준비한 옷들이에요. 뭐 요런 옷들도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드레스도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핀, 그 다음에 이런 내복도 준비했고요. 네, 요 신발도 준비를 했어요. 이제 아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발. 이거는 제가 준비한 옷이고 위에 거는 전 주인분께서 보내주신 옷들이에요. 음, 이렇게.
이걸 이겨내면서 그 전 세계 어떤 땅에서도 자라지 않는다는 히오스 섬에서만 자란다는 이 메스틱 어,
음? 이제 아이 얼굴 공개할게요. 먼저 아이 머리카락.
나오는데 저도 저렇게 바로 배수자도 매달려가지고
얼굴은
연한 베이지 컬러로 이렇게 단단하게 굳어요. 요걸로 어, 직수입을 해서 분말가루화 시켜서 넣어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직 이름은 정하지 못했는데 아이가 되게 커요. 엄청 커서 네. 그리고 머릿결도 생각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자, 참지 마세요. 절대 그냥 미루지 마세요. 넘기지 마세요.
네, 제가 영상이 길어지면은 항상 끊겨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여름이랑 저희 아이 이름 정해서 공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